여러분 돈 많이 쓰셨을 거예요. 어떠한 영양제도 그러니까 효과가 없고 몸에 되려 부작용만 쌓인다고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온 이유가 그거예요. 그럼 바꿔봐야죠, 여러분. 정말 안타깝게도 현대의학, 현재 과학기술로는요, 암은 정복이 안 된다는 걸 다 압니다. 이 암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서 그래요. 완치라는 거, 채소과일식 책에 이어서 완치 시리즈를 기획을 해서 첫 번째 책을 낸 게 완전 배출인데, 암 환자들에게는 이제 병원에서도 완전 치료의 개념으로 완치라는 말을 안 써요. 희망 고문이라는 걸 아니까 어, 대신에 계속 상태를 지켜본다라는 그런 표현을, 용어를 쓰는데, 하지만 실제 완전 치유 되시는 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건 꼭 자연 치유를 얘기한 게 아니에요. 현재 암은 삼 대 치료를 표준 치료로 하죠. 수술, 그 다음 항암, 방사선. 이걸 다 하고도 병원에서 포기했음에도 불구하고도 완치된 사례들이 과학적, 의학적으로 다 기록이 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건 돈이 안 되죠. 병원 입장에서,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안 돼요. 많이 조명을 안 받을 수밖에 없어. 엠디 앤더슨이나 뭐 메모리얼 슬론 캐더링이나 존스 홉킨스나 메이오 클리닉이나 이런 유수의 암센터들이 다 채소 과일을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엄청난 수백조를 쏟아 부었는데 이 접근 방법은 안 된다. 그래도 계속 개발해야지. 왜? 신약을 개발해야 돈이 되잖아요. 항암제가 처음에는 암세포만 죽인 게 아니고 몸 전체를 다 죽이는 거잖아요. 이게 독성 항암제. 이 차가 그래서 표적 항암제, 암세포만 죽인다. 그래서 삼 차 나온 게 면역 항암제. 결국엔 부작용은 다 있다고요. 그래서 오 년 생존율로 본 거예요. 수술했는데 오 년간 재발이 안 되면 그걸 전에는 완치라고 불렀는데 오 년 지나 보니까 다 퍼지더라는 거예요. 생존율이 그래서 암 환자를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마흔다섯이면 마흔다섯 남자를 전체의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암에 걸려서 산 사람, 여기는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 전체 생존율로 놓고 퍼센테이지를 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게 말장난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 기사가 최신 기사인데요. 중입자 치료기라는 게 나왔어요. 뭐 꿈의 암 치료기. 대대적으로 한번 뉴스에 나왔습니다. 중입자라는 걸 암세포를 공격하게 하는 건데 얘 한 번 받는데 오천만 원이에요. 이 치료 받는데. <laughs> 보험 안 되죠, 당연히. 그럼 이 기계 들여오고 만드는데 수십억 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본전 뽑아야죠. <laughs> 근데 이거 역시 부작용이 없느냐? 있어요. 근데 마치 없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지. 씻은 듯이 암이 나았다고. 그리고 암을 정복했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안 돼요. 백이십 살의 무병장수한 몸에서도 암세포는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암세포들이 현대의학인 엠알아이나 씨티에 의해서 나오기까지는 림프 시스템의 림프 주머니들이 이 독소들을 꽉꽉 모아서 일 센티미터 이상 되면은 이게 이제 검사 결과에서 나오고 혈액 수치도 이상해지고 백혈구 수치고 면역 수치고 수치가 이상해져서 엠알아이, 씨티 찍어봤더니 종양이 있습니다. 혹이 있습니다. 예전엔 무조건 떼냈다고요. 근데 이게 수술을 오래 해보니까 이 림프 시스템 건들면 다 퍼지는구나. 이미 몸엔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이 이 암세포들을 잡아주고 있는 거는 간이나 콩팥을 보호하기 위해서, 심장이나 뇌로 가면 죽으니까 이걸 망, 방지하기 위해서 잡아주고 있는 자연 치유력인데 잘라 드러내버렸다고. 유방을 드러내고 자궁을 드러내고 갑상선을 드러내고. 이 순간은 없죠. 다시 몸이 안 좋아지면 어딘가 또 모, 모아지는 거예요. 매년 추적 관찰하다가 오 년 넘었더니 갑자기 콩팥에 생기고 간에 생기고, 결국에 환자만 죽을 때까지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십 년 살지 오 년 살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제가 당장에 녹화 촬영 끝나고 내려가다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는 게 삶인데, 그 십 년 오 년 동안 항암 치료받고 수술받고 진통제 몰핀 맞고 가족도 못 알아보고 죽는 삶이, 그게 사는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국립암센터에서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건강검진 암진단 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국립암센터에서 결국에는 발표했어요. 이십, 삼십 대 증상 없는데 굳이 엠알아이, 씨티, 펫시티 저선량이다 그래서 찍지 마세요. 왜? 조영제가 어마어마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쇼크사로 죽을 수도 있어요. 전신마취 한다는 건 엄청난 몸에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몸에 안 좋은 건 계속 먹으면서 마치 건강검진 받으면 이상 없으니까 나는 아, 암은 아닌가. 한 달 만에 가서 봤더니 암이래. 그럼 막 충격받는 거지. 그럼 대부분 수술해요. 수술 못하고 안 해낼 재간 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너무나 안타까웠던 게, 우리 제가 존경하는 변희봉 선생님 건강검진 받으셨다가 췌장암 초기라 그래서 수술해서 일, 이 년 만에 완치됐다고 좋아하셨는데 결국엔 오 년 만에 돌아가셨다고요. 그 오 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시고, 제약회사는 공포불안 마케팅을 하죠. 췌장암 생존율 이십 퍼센트도 안 돼. 이 년 안에 사망. 아니 그게 자연사인데 억지로 어떻게 살려요. 술 담배는 안 끊고. 반대로 윤석환님 뇌종양 돼서 수술은 하셨어요. 항암은 안 받겠다. 내가 얼마나 살지 모르는데 항암만 받다가 내 삶을 마감하고 싶진 않다. 이게 완화치료입니다. 주치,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붙어가지고 이 사람의 삶이 얼마나 남았나, 아니면 재정 상태가 얼마나 됐나 초기부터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을 하게 해주는 거죠. 팔십오 세인데 전립선암 수술을 해야겠어요? 계속 매년마다 검사를 받아야겠냐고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그냥 관리만 하시면서 통증만 없애주는 거예요. 완화, 불편함 없이. 죽는다니까요, 누구든. 여러분한테 주어진 삶이 십 년인데 십 년 내내 수술받고 항암받고 방사선 치료만 받다 십 년 뒤에 있다가 죽고 싶으세요? 저는 예방원 한약 전문 약국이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이 많이 와요. 십 년 동안 열 번 넘게 수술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포기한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믹스커피를 아직도 먹고 있어. 밀가루, 라면 아직도 먹고 있고 빵을 먹고 있고. 그럼 채소과일식으로 바꿉니다. 따로 한약 처방도 안 해요. 삼 년, 오 년 편하게 살다 가시는 거예요. 제일 심한 게 변비거든요.
항암 부작용이 죽을 맛이에요, 진짜. 그렇게 표현해요, 본인들이. 엄청나게 설사합니다, 채소 과일식 바꾸면. 그게 면역 반응, 혼혈 반응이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시한부 판정 잘 안 하죠. 아니, 누구는 삼 개월 있다 죽은다는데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물 좋고 공기 좋은 데 가서 삼 개월 만에 다 나았고 나와버려. 전 세계에 너무나 많아요, 이런 사례가. 근데 돈이 되는 방향으로 하는 거예요. 항암 받을 수 있죠. 근데 이 완화치료의 예산이 전혀 투입이 안 된다. 폐암 환자들한테 우리나라가 평균 쏟아붓는 돈이 일억 오천인데요. 이 완화치료에는요, 지금 빵원입니다. 그러니까 의사들이 삼 분 진료, 오 분 진료 할 수밖에 없어요. 인건비가 안 나오는데 오 분 진료 하나, 한 시간 상담 하나 돈이 없다고. 검사를 시키고 수술을 하고 항암하고 뭐가 약을 처방해야지 이게 돈이 되지. 병원도 의료 사업이에요, 여러분. 병원이나 의사를 욕해서는 안 돼요. 그럼 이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 나갈 거냐. 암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셔야 된다. 그리고 이 암을 알려면 우리 몸의 림프 시스템을 아셔야 된다. 짧게 설명드리면 우리 몸에 에너지 공급해주고 노폐물 청소해주는 필수적인 게 뭐예요? 혈액입니다. 이게 평균 오 리터거든요. 이 중요한 혈액이 오 리터인데 이 혈관 옆에 있는 림프관을 따라서 있는 림프액이 있어요. 이게 무려 십오 리터나 됩니다. 십오 리터. 그러니까 혈관이 상수도라면 림프 시스템은 하수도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 십오 리터나 되는 림프액들이 끊임없이 독소를 배출해주는 작용을 해야, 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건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튀긴 음식, 육류, 가공육, 짠 음식, 튀긴 그 과자류, 아이스크림류, 탄산음료, 그리고 설탕에 절인 과일, 이런 걸 제한을 안 하고 약만 쫓아다니는 거예요. 기능식품만 먹으려고 하고. 림프 시스템은 뭐가 들어오든 칠백만 년, 천오백만 년 동안 처음 접하는 화학물질들은 다 독소입니다. 어떠한 영양제에도 그러니까 효과가 없고 몸에 대려 부작용만 쌓인다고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온 이유가 그거예요. 그럼 바꿔봐야죠, 여러분. 여러분 돈 많이 쓰셨을 거예요. 선크림이 알츠하이머를 갖고 온다는 그런 연구 논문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고, 중금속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된다. 그럼 이 중금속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게 뭐? 백신입니다. 코로나 백신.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봐야죠. 철 되니까, 겨울 되니까, 아니면 유행한다니까, 맞으라니까 맞아야겠다. 사람이 죽었는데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암은 관점을 바꿔야 된다. 우리 몸은 충분히 해독해 줄 수 있는 림프 시스템이라는 자연 치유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뭘만 해주면 된다? 안 좋은 음식들만 제한해주고 완전 배출만 해주면 된다. 여러분한테 다 단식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그 방법을 제가 까주스, 씨씨의 주스, 저희가 약 팔면 얼마나 잘 팔겠어요. 이렇게 제가 <laughs> 말을 잘하는데 한약을 팔아도 제가 얼마나 많이 잘 팔고 영양제를 팔아도 얼마나 잘 팔겠어요. 전 타고난 약장수입니다. 근데 제가 몸소 겪어보고 이겨내보고 그 공포 불안에서 어떻게 벗어났는지, 그리고 이 세계가 어떤 논리로 이끌어가는지를 알고 나니까 제가 공부하고 쉽게 알려드린 것 뿐이고, 그래서 제가 약장수처럼 어려운 용어들을 안 쓰는 겁니다. 그래서 암은 충분히 우리랑 같이 갈 수 있고 우리를 괴롭히려고 나타난 존재가 아니다. 하루에도 수천 개씩 생겨났다가 사라진다. 인간의 몸은 그렇게 회복 재생을 하게 돼 있다. 교통사고도 자연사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뭐 내가 언제든 교통사고로 죽을 수 있는데 어떻게 살다가 죽을 거냐. 암 진단을 내가 받았어도 수술을 받아보고 항암을 받아보고 잘못되온 식생활 습관을 고쳐봐야겠다. 이렇게 가야 맞지. 수술 받았으니까, 항암 받았으니까, 방사선 받았으니까 잘 될 거야 생각만 하고 식생활 습관은 안 바꿔. 커피는 계속 마셔. 근데 삶이 결국에는 자기 선택이에요. 이제는 정보 진실이 그 정도까지 올라왔거든요. 예전에는 항암제 먹고 죽었다고, 실은 항암 치료 받고 죽었어요. 더 살게. 실은 그게 이제 밝혀지니까 이런 부작용이 있는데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나아진 거예요, 예전에 비하면. 예전에 무조건 수술했어요. 무조건. 무조건 떼냈다고요. 무조건 자궁 적출하고 무조건 갑상선 떼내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 림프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이제는 현대의학에서도 생겼고 중요하구나를 아는 거죠. 암에 대해서 너무 공포, 불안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지금 먹는 걸로만으로도 내 몸에 해독을 해주고 독소 배출해주고 좋은 에너지를 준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몸은 다시 살아난다는 거, 그거를 꼭 믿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